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소개받은 의료 영상처리 연구 그리고 공부 중인 최보혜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사 차 산업혁명의 공학을 중심으로 과거에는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재는 어떤 변화가 있는, 있고 앞으로 살아갈 미래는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나누고 생각을 갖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었는지 확인해 보고자 해요. 먼저 어, 일 차 산업혁명 때는 증기기관의 개발, 어, 발, 그 발명으로 인해서 철도를 통한 세계의 네트워크가 구축되었다고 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원래 증기기관차가 발명되지 않았을 때는 한 달이 걸려서 물물 교환이 이루어졌다고 하면, 증기기관차로 인해서 이제 일주일 만에 물물 교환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된 거예요. 즉, 그럼 사람들은 무엇을 얻, 얻을 수 있었을까요? 답이 나와 있지만 바로 시간의 자유를 얻을 수 있었겠죠. 어, 이 차 산업혁명 때는 대량 생산으로 기계가 많은 공산품을 찍어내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자신이 일일이 하던 것들을 이제 기계가 대신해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또 시간의 자유를 얻습니다. 삼 차 산업혁명 때도 마찬가지로 정보와 네트워크가 구축되고 컴퓨터를 통해 기계를 자동화시켜서 시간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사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도 우리가 시간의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지적 노동의 자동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가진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하고 이 기술들을 전 산업 분야에 적용함으로써 지적 능력을 키우는 일을 자동화시키는 것이죠. 이제 현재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그렇다면 현재는 어떨까요? 현재 여러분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앞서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사 차 산업혁명은 지적인 자동화를 가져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지적인 자동화를 얻기 위해서 과도기를 겪는 시대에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삼 년이든 오 년이든 시간을 두고 서서히 변하기 시작하면서 우리 삶 속에 이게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도 모르게 우리가 적응이 되고 점점 변화가 이-, 일어나야 했어야 하는데, 코로나라는 변수를 맞이해서 우리의 생각보다 그 변화가 빠르게 일어나고 우리에게 지금 혼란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그림은 누가 그린 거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고흐가 그린 그림입니다. 너무나 유명하죠? 근데 정확히 말하자면 위에 있는 작품은 고흐가 그린 작품이 맞지만 아래에 있는 그린 그림은 에이아이의 작품이에요. 어, 구글에서 화가의 작품의 그 스타일을 익힌 인공지능이 어떠한 사진을 화가의 화풍을 따라 그린 그림으로 변환시키는 기술인데요. 일반 사진을 고흐가 그린 그림처럼 변형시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기술은 이미 오 년 전에 나온 기술입니다. 과거에 일 차, 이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육체 노동으로부터 자유를 얻고 삼 차 혁명을 통해서 지적 노동으로부터의 자유를 얻기 위한 토대를 마련했다면 사 차 산업혁명은 에이아이를 통해서 지적 노동으로부터의 자유를 얻는 그런 시대가 될 것입니다. 즉, 에이아이가 인간과 협력하는 세상이 되기 위해 지금 현재 진행 중이고 그리고 앞으로 그런 세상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렇게 말을 하고 나면은 어, 몇몇의 친구들 그리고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에이아이가 너무 똑똑해서 인간을 전복하면 어떡해? 영화를 봤더니 에이아이가 인류를 멸망시키고 지구를 지배했어. 근데 진짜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약간 에이아이에 대한 막연한 공포를 가진 분들이 있더라고요. 만약에 우리가 에이아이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맹목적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한다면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에이아이를 이용, 이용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가 무엇이고 에이아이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작동하는지, 에이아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이고 또 못하는 건 또 무엇인지 우리가 정확히 판단하고 이해하고 제대로 알고 있으면 절대 에이아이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이아이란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에이아이는 알고리즘대로 행동하는 전산학의 한 분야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알고리즘은 대체 뭔데요? 알고리즘은 그 전산학의 언어의 한 언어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절차, 방법, 명령어들의 집합인데 쉽게 말하면 규칙, 룰이 정해져 있어요. 룰이 정해져 있고 그 룰대로 행동을 하는 것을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어, 지난 십 년 동안 에이아이는 진짜 많은 발전을 이뤄왔는데요. 그중 하나가 컴퓨터 비전 분야입니다. 제가 해왔던 연구들이 바로 컴퓨터 비전에 관한 연구들인데요. 컴퓨터 비전은 컴퓨터를 사용해서 인간의 시각적인 인식 능력을 재현하는 연구 분야입니다. 어, 다음의 표를 통해서 에이아이 컴퓨터 비전 분야가 얼마나 발전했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표인데요. 어, 스탠퍼드 대학에서는 매년 아이엘에스브이알씨라는 대회를 매년 개최를 하는데요. 대용량의 이미지를 주고서 알고리즘이 각 팀마다 만들어 온 알고리즘이 얼마나 잘 인식해서 이미지를 분류해내는지 겨루는 대회입니다.
사람의 능력으로는 약 오 퍼센트의 에러율을 갖는데요. 이 오 퍼센트의 에러율을 갖는다는 것도 사람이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전문가가 해가지고 오 퍼센트의 에러율을 갖는 건데 이천십오 년부터 보면은 사람의 능력을 에이아이가 뛰어넘었어요. 에러율이 이천십칠 년에는 이 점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컴퓨터 비전뿐만이 아니라 음성인식 분야에서도 엄청난 발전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천구백팔십오 년만 해도 연속으로 음성을 인식하는 그런 능력이 전혀 없었고 정확도가 매우 낮은 그런 단어가 천 개 정도밖에 들어있지 않는 그런 소프트웨어, 음성인식 소프트웨어를 얼마에 팔았냐면 오천 불에 팔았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에 들어서는 연속으로 음성을 인식하는 게 가능해지고 자연어를 이해하는 십만 단어를 갖춘 기기가 오십만 달러면 살 수 있었어요. 그리고 현재는 우리 모두가 다 갖고 있죠. 여러분 핸드폰에 있는 시리와 빅스비 그런 것들이 모두 바로 음성인식을 적용한 에이아이 기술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변화의 주인공이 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어떤 마음을, 어떤 마음으로 어떠한 역량을 키우고 어떤 지식을 쌓아야 할까요? 어떤 친구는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아니, 지금까지 계속 지적 노동으로부터의 자유를 얻는다고 했는데 그러면 솔직히 나 지금 공부할 필요 없지 않나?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적 노동의 자유를 얻는 시대가 온다고 한다고 해도 우리는 공부를 끊임없이 해야 돼요. 우리가 근무 시간이 단축이 되었다고 일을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일을 조금만 하는 거지. 그리고 심지어 어, 에이아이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를 만들어내고 에이아이를 활용해야 되는데 에이아이는 여러분이 싫어하는 수학을 통해서 학습을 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합니다. 어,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역량을 키우는 게 중요할까요? 어, 제가 앞서서 가드너의 다중지능을 통해 설명했던 것처럼 기계가 잘할 수 없는 일은 그냥 기계가 잘하게 냅두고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일들을 더 잘하면 됩니다. 어, 에이아이는 자기 자신이 무, 누구고 무엇인지 스스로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생각해보고 깨닫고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것을 스스로 생각해서 그 능력을 더욱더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는 누군가와 협력해서 배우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는 다른 사람과 협력을 해서 더 큰 일을 해낼 수가 있어요. 에이아이는 주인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해요. 하지만 우리는 엄마의 표정만 봐도 나한테 화가 났는지 안 났는지 바로 알 수 있는 공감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에이아이한테는 내가 아무리 아름다운 자연 모습을 보여줘도 아무런 반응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아름다운 곳에 가서 자연으로부터 받는 감동을 갖고 있어요. 어, 지금까지 저의 강연을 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채팅으로 어, 나중에 제가 여러분의 질문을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 뭐 의공학에 대해서나 아니면은 공학에 대해서 에이아이에 대해서 뭐 딥러닝에 대해서 뭐 궁금하시거나 뭐 물어보실 점이 있으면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